곧 출발합니다. 1등급 1400m 경주 서울 제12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4번 어마어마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여기에 7번 크레이지 팩터, 안쪽 2번 탭패션드, 그리고 바깥쪽에서 10번 마이티고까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중에서 4번 어마어마가 반마신차로 앞선 채 2위는 7번 크레이지 팩터, 3위는 10번 마이티고, 안쪽에 한데 뭉쳐있는 4, 5, 6위, 12번 MJ파워와 6번 도끼블레이드, 2번 탭패션드까지 6마리가 앞선 채 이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4번 어마어마 이번 경주 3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7번 크레이지 팩터 1마신차 뒤쪽 바깥쪽에서 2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10번 마이티기와 6번 도끼블레이드, 그리고 12번 MJ파워, 중위권에서는 14번 짱콩과 2번 탭패션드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하위권에 처져 있는 말 9번 스카이베이와 함께 3번 장산파워, 선두 4번 어마어마, 7번 크레이지 팩터, 10번 마이티고, 6번 도끼블레이드 순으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에 있는 4번 어마어마가 2마신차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2, 3, 4, 5위 한데 뭉쳐지고 있습니다. 거리차 좁힌 채 6번 도끼블레이드가 10번 마이티고를 넘어선 채 2위로 올라섰고 선두는 아직까지 4번 어마어마입니다. 거리차 안쪽에서 3마신차 앞서 있는 4번 어마어마 단독 선두, 단독 2위는 6번 도끼블레이드, 그리고 외곽에서는 14번 짱콩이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4번 어마어마, 6번 도끼블레이드, 그리고 14번 짱콩까지 3마리가 섰습니다. 4번, 6번, 14번 순이었습니다. 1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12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4번 어마어마 7전 5승 문세영 기수와 함께 4번 어마어마가 이번 경주 여유있게 결승선을 먼저